교사가 팔을 질질 끌고 가 뒷목을 잡고는 두 발이 뜰 정도로 무자비하게 집어 던집니다. 아이 앞에서 신경질적으로 머리를 쓸어 넘기더니 강제로 아이를 일으켜 CCTV 사각지대로 끌고 갑니다. CCTV 사각지대에서 교사의 폭행은 이어졌다고 같은 반 아이들은 증언합니다. 원장 딸이던 해당 교사 이외에 다른 교사의 아동학대 정황도 파악된 상황.
네, 먼저 오늘 그 울산 동구 어린이집 학대 피해 당사자이십니다. 그 부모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요. 잠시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참 사회적 공분을 일으켰고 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또 사건이 이슈화되면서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고, 하지만 이제 부모님만큼 고통스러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먼저 그 당시에 처음에 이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아이가 어떤 그 상태를 보였길래 아, 이거 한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의심을 하기 시작하셨나요?
네, 저희 아이는 그 당시에 하원했을 때 바지를 갈아입고 있었고, 그 선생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는 선생님께서 자기 다리를 밟아서 자기가 참을 수 없어서 오줌을 쌌다라고 저희에게 이야기를 해주었기에 저희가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CCTV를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바로 확인은 가능했었나요?
네, 바로 확인은 가능했습니다.
그때 무엇보다 이제 어머니께서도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떠신가요?
네, 당시 아이 상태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은 당시 아이는 극도로 불안한 증세를 보였고요. 대낮에 혼자서도 베란다에 나가지 못할 만큼 극도로 불안해했습니다. 또한 엄마의 살결이 닿지 않으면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또한 잘 때는 베개를 네다섯 개씩 자기 주변에 쌓으면서 자기를 지켜주는 베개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저랑 아이 엄마가 1년 동안 아이를 보살피고 안심시켜주고 있지만 현재도 불안 증세는 계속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그렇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벌써 얼마나 지났죠?
이제 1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아동학대 문제가 우리가 한 번 이슈가 되면 화내고 거기에 대해서 처벌 수위 높이고 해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 아동은 특히나 아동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겪었던 그 트라우마가 얼마나 오래 갈지 우리가 보호해야 될 대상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세심하게 살펴봐야 될 텐데, 근데 저는 이제 걱정인 게 아이도 그렇지만 이제 부모님 두 분께서도 이런 일 생기면 꼭 주위 사람들의 그 상처 주는 말 한마디가 굉장히 괴롭게 하거든요.
네.
어떠셨습니까?
저를 포함해서 제가 다른 사례들도 많이 봤었는데 공통적으로 어린이집 원장들이 행하는 행동은 똑같습니다. 작은 일을 가지고 부풀린다는 식으로 학대 피해 부모들을 고립시킵니다. 저희 사례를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저희 집에서는 사건 발생 이후에 행복이란 단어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아이를 지켜주지 못했단 자책감과 함께 이름난 어린이집이라서 대기까지 해가면서 보냈던 저랑 와이프는 너무나도 큰 자책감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를 바라볼 수조차 없었습니다. 눈물이 나서 아이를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잠이 들고 나서야 아이 팔다리를 어루만지면서 와이프랑 같이 많은 날을 눈물을 흘리면서 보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에 아이 엄마는 바로 휴직을 하였고 저도 이후 재택근무를 하면서 아이를 보살폈습니다. 이 약봉지를 보십시오. 지금도 저랑 와이프 그리고 애기 외할머니는 약을 먹지 않으면 잠도 잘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뉴스로 한번 흘려가버릴 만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피해를 당한 당사자뿐 아니라 주위에 있는 가족들은 끊임없이 이 괴로움을 앞으로도 계속 가져갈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더 무겁게 봐야 되는 건데, 오늘 어쨌든 어렵게 이렇게 이 자리까지 나오셨는데 혹시, 왜냐하면 그냥 1년이 지났으니까 아이에게도 계속 안 좋은 기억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하면서 그냥 묻어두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된 혹시 마음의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이 일을 겪어보니까 학대는 단순히 어린이집 교사가 아이를 폭행하는 그런 범죄가 아닙니다. 한 가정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 개선을 요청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이 말씀 주신 것처럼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두 번, 세 번의 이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는 것이고요. 근데 특히나 이 CCTV 문제에 대해서는 특히 이제 어린이집 관계자분들의 반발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이집에 CCTV가 필요한 이유는 본인들의 의사표현을 명확하게 할 수 없고 그 누구보다도 약자에 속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눈이 하나는 더 있어야 된다라는 사회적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CCTV 설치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각지대는 존재하고 있는 CCTV조차도 제대로 돌아가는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 계속 속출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CCTV에 대한 우리 부모님께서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제가 이 아동학대 사건에 있어가지고 CCTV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제가 체감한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은 CCTV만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피해자 목격자인 아동의 진술은 아동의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진술의 오염성을 이유로 증거로 채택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언제 발현될지 모르는 아동학대 후유증에 대한 치료 자료로 적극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저희 아이가 다녔던 어린이집의 경우 180명 규모의 원생이 다니는 큰 규모의 어린이집임에도 불구하고 CCTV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영상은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서 최소 60일이 보존되어야 하지만 사건 당시 영상은 30일치만 보존된 상태였습니다. 이로 인해 어린이집은 단 50만 원의 과태료만 처분받았습니다. 현재 어린이집 CCTV는 설치된 지 5년이 지남에 따라서 노후화로 인해 잔고장 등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한다면 CCTV 셋탑박스의 고장 등으로 인한 영상정보 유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개인정보 보호 처리가 가능한 CCTV 프로그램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울산 동구청에서는 저희 학부모 배상대책위원들의 강력한 요구를 받아들여서 CCTV 실시간 모자이크 프로그램 추진 사업을 펼쳤고 올해 8월경 102개소 어린이집에 프로그램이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예산 편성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된다면 부모들은 개인정보법에 대한 저촉 없이 학대 정황에 대한 모니터링이 실시간으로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사건이 발생한 어린이집에는 너무나도 많은 CCTV 사각지대가 있었습니다. 각 반에는 오직 한 대의 CCTV만이 설치되어 있었고 CCTV 바로 밑은 모두 사각지대였습니다. 또한 계단을 비추는 CCTV 또한 없었습니다. 가해교사는 아이를 학대하다가 CCTV 사각지대로 아이를 끌고 사라졌습니다. 친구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곳에서도 아이의 울음소리와 퍽퍽 소리가 났다고 했지만 가해교사는 CCTV 사각지대 학대 행위가 기억나지 않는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CCTV의 사각지대는 부모의 눈이 미치지 못하는 곳이며 내 아이의 안전이 보장받지 못하는 곳입니다. 이를 최소화하는 것이 내 아이의 안전을 최소한이나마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아동학대 예방을 통해서 선제적으로 CCTV 영상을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CCTV가 사후 처벌을 위한 자료로 사용돼서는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약 CCTV를 점검하면서 영상을 조금이라도 제대로 들여봤다면 상습적이고 악의적인 이런 학대를 미리 발견할 수 있었을 것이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동학대가 발생하고 가장 막막했던 것은 부모인 저희들이 이 큰 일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방법을 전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피해 부모는 수사기관에 출석해야 하고 진행 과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또한 어린이집에 대한 지자체 행정처분이 제대로 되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아이에 대한 심리치료 또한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아이에 대한 죄책감과 학대 교사에 대한 분노로 부모 또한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상태에서 이 모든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됩니다. 저희 사건이 공론화됨에 따라서 유사한 일을 당하신 학부모님들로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갔는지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어린이집 학대가 발생했을 때 부모가 참조할 수 있는 대응 매뉴얼을 보건복지부에서 작성하시어 관할 지자체에 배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모든 일은 안전이 우선입니다. 더욱이 아동의 안전과 관련된 일에 있어서는 물러섬과 지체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어른들은 아동들을 안전하게 보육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디 저의 발언이 헛되지 않도록 의원님, 여러분들께서는 관련 법 제정과 행정제도 마련에 적극 힘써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 아동학대의 그 피해를 보셨던 우리 아버님 얘기를 듣고 저희들이 그간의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또 어린이집의 경우에는 CCTV를 설치토록 그렇게 했는데 또 그럼에도 이렇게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그 정책 당국의 입장에서 굉장히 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 말씀 주신 사항들 토대로 해서 그간의 그 CCTV 운영 현황, 그리고 그 아까 말씀한 대로 사각지대 문제라든지 또 보는 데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라든지 또 보존기관의 문제, 그리고 학부모들이 이런 문제를 어떻게 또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의견 제안 주신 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검토해서 이런 아동 학대가 다시 또 이렇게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